여기 보시면 언덕이 좀 가파르긴 하거든요. 제가 그냥 한번 올라와 볼게요. 그냥 쭉 그냥 이런 언덕도 그냥 그냥 껌인데요. 어, 경사도 보면 와, 올라간다 못 간다. 도전 도전. 으아 으아 우와 씨, 그냥 가. 어, 대박. 경사에서 섰다가 출발했는데 그냥 갑니다. 와 씨, 미친 경사력. 와 와 와 와 와 와. 엉덩이를 이렇게 빼주지 않으면 답이 없을 정도로 가파릅니다. 와, 하나 둘, 제자리에서 출발합니다. 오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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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. 우와 와 와 씨, 미친 것 같은데? 야, 이게 더 높은 것 같은데? 우와 와, 이거 앉아서 올라가. 대박. 내려가 볼게. 아, 이거 나 무서워서. 와 씨. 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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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자, 안녕하세요, 일공구입니다. 자, 지금은 이 헤리티지라는 제품이 출시가 됐는데요. 이 헤리티지, 와, 타보니까 기가 막힙니다. 진짜 엄청 잘 나가고 엄청 고출력에 너무나 재밌는 제품, 자전거에 가까운 자토바이. 도로주행도 제가 많이 하다 보니까 도로주행을 할 때 혹시나 하는 상황이 벌어지면 어떨까? 아니면 제가 누군가 부딪혔을 때 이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블랙박스를 추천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. 지넷 블랙박스라는 회사고요. 이 회사가 최근에 투 채널 블랙박스를 런칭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게 고객님들한테 고객님들 안전을 지켜주기 위해 꼭 필요한 게 뭘까 라고 고민을 했을 때 블랙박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떤 상황이 생기든 이 블랙박스가 고객님을 지켜드릴 겁니다. 왜냐면 블랙박스가 파손이 되더라도 안에 있는 영상들은 복원을 하거나 절대 삭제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
그래서 메모리 카드의 파일이 손상이 돼도 똑같은 파일을 올려주는 뭐 소위 말하는 복구 시스템이 들어있는 거죠.
네. 어. 어, 그리고 영상에 대한 화면, 그리고 송출, 그리고 보실 수 있는 이게 와이파이만 있으면 엄청 쉽게 될 수가 있어서 너무 편하더라고요.
어, 여기서 쉽게 녹화 영상 이걸 누르면 지금 저장된 영상을 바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.
응. 어, 이게 최대 몇 시간까지 저장이 되나요?
열여덟 시간 네, 까지 저장됩니다.
음. 아, 이거 실시간으로 계속 볼 수 있는 거잖아요.
네. 그리고 다운로드도 삼십 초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.
어, 이거 와우. 이번에 헤리티지를 구매하시는 고객분들한테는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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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에 들어 드실 수 있는 이 블랙박스 제공해 드리겠습니다. 많이 많이 구매해 주시고요. 또 다른 혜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일공구는 항상 고객님의 안전과 편안한 라이딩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뭐 해야 되죠? 리뷰도 남겨주셔야 되고요. 아셨죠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야 혜택이 엄청 쏟아집니다. 아셨죠? 또 뒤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